자, 이어서 박민지.
박민지 선수가 일단 치자마자 티를 잡으면은 무조건 붙은 거예요.
예.
네, 공을 안 보면은 <laughs> 항상 핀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.
그렇죠.
지금도 치자마자 그냥 쳐다도 안 보잖아요.
네.
네,
근데 그 셀트리온 대회 때 십칠 번 홀에서는 <laughs> 너무 잘 맞아가지고 오히려 좀 길었잖아요.
그렇죠. 본인은 붙었는지 알았는데, 예.
예.
네.
아, 바로 또 완벽한 샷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다시 봐도, 예. 다시 봐도 완벽한 샷이죠.
네.
박민지 선수는 거의 직선이에요.
예.
경사를 특히 오른쪽 너무 많이 보면 안 돼요.
박민지 선수의 버디 찬스. 네.
어, 잘했습니다.
네. 빙글 돌아서 성공됐습니다. 칠 언더파 박민지, 이제는 선두와 한타 차까지 따라붙습니다.